십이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리야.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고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사 땅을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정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은즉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요절은 이십삼 절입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찾을 수 없다라는 그 말인데요. 오늘 이 본문의 제목과 같이 멀리 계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근데 성탄의 기쁜 소식은 뭐죠? 가까이 계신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정말 긴 마지막 설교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삼십육 장, 삼십칠 장에 있어서 세 번째 그의 권면과 설교를 마지, 마무리하게 되는데 그 내용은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고 이 전능자가 인간을, 인간이 이 전능자 되신 하나님을 쉽게 가까이 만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경험으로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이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이라 그랬는데 아, 인생이 그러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결국 끝내 만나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찬송하라 하게 되었는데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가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초월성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내재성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고, 그리고 또한 성탄이 얼마나 위대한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참된 교훈입니다. 저 하늘에 계신 초월적인 하나님, 하늘의 전능자를 감히 우리가 만날 수 없고 애를 쓰고 용을 쓰고 수고를 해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그분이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고 찾아와 주셨고 만나 주셨고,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그러한 사람의 모습으로서 나의 눈높이 속에 들어와 주시는 하나님으로 내 눈에 담고 내 마음에 담고 내 가슴에 담고 내가 쉽게 그분을 향하여서 부르고 손잡을 수 있는 그러한 가까운 가까이 계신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삼십육 장 이십육 절서부터 삼십칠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창조 세계에 나타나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가, 다음 다음 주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되게 됩니다. 근데 토론토에 지금 크리스마스에 눈 없이 맞이할 그러한 열흘 정도가 남은 것 같아 보이게 됩니다. 희귀하고 희한한 그러한 일입니다. 아침에 오면서 그런 집사람하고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자연의 위대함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한편으로는 새벽 기도를 오기에 눈이 없기 때문에 좋기도 하지만은, 그런데 한번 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론토에 눈 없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한다. 정말 해괴한 날씨인 것입니다. 근데 이거 우리가 조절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세상에 어떠한 권력과 힘을 갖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도 탁월한 과학적인 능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자연 만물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기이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는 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그러한 일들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은 삼십삼 절, 삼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그랬습니다. 비바람이 치게 되고 천둥과 번개가 치게 되는 자연의 변화에 대해서도 짐승들도 알게 되지만은 이 짐승들도 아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제대로 풀거나 이해하거나 예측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엘리후의 이러한 고백 가운데서 하나님의 등장이 폭풍우 가운데서 등장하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경험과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이십육 절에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분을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쉽게 말씀하면은 하나님 나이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나이는 도대체 몇 살이세요? 라고 이렇게 묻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은 아버지였고 그리고 사천 년이 지난 나에게도 하나님은 아버지이기도 한데 하나님은 도대체 몇 살이시냐? 그런데 우리가 그분을 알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적인 능력의 한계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자연 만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놀라움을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게 되는데 엘리후가 나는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착각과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이 욥의 가슴 가운데 다가오지를 못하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이기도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삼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랬습니다. 그 소리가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삼 절과 사 절에 보게 되면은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음성을 발하시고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음성이 들릴 때 번개를 멈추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천둥 소리와 번개 소리가 이 엘리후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옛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처럼 하늘의 소리이고 곧 하나님의 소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자연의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제법 지혜로운 말씀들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표현하게 되었을 때 자연계시라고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을 특별 계시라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고 그리고 또한 하늘의 전능자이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 아버지로, 우리들의 아버지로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가르쳐 주시면서 회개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며 그 나라에 갈 수 있도록 영생으로 초대하시고 안내하시는 그러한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고 가르쳐 주셨던 것이 예수님이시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특별 계시자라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이 자연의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겸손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자연계시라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늘 아버지의 온전함과 같이 너희는 온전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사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이와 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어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햇빛을 의인에게만 비추고 하나님이 강한 태양빛을 악인에만 비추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빛도 악인과 의인에게도 따스한 빛도 악인과 의인에게도 공평하게 비추시고 그리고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들에게도 그렇게 단비가 촉촉히 내리기도 하고 홍수와 같은 비가 그렇게 내리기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 가운데서 그렇게 허락하시게 되는데 사십팔 절에 결론을 내리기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자연의 만물을 이렇게 지켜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공평하게 허락하여 주시게 되는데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나 자신을 깨닫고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온전함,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기억하고 완전함을 기억하면서 거룩함과 완전함을 추구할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게 되었던 자연계시의 참 겉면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사 절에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욥이여 이것을 가만히 듣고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오묘하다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로 니플라오트라고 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것은 인간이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것을 가리킬 때 오묘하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지? 라고 하면서 정말 깨닫지 못하게 되는데 경험하게 되면서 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되면서 갖게 되는 보편적인 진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방향을 전환하게 되는 것이죠. 혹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의 내용과 틀이, 혹 지금까지 내가 믿어왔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모습이 아니었던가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잠시 멈춰 서게 되고 돌이키게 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서 정말 하말티아, 하나님 앞에서 과녁이 벗어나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내가 벗어난 죄의 백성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돌아보기도 하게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내가 걸어왔고 살아오게 되었던 믿음의 길과 삶의 여정을 향하여서 돌아보게 되면서 아니면 방향을 틀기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고난과 연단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레벨을 업시키는 것이지요. 그러한 연단과 고난을 겪은 사람들마다 그의 얼굴이 깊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이 진중합니다. 그의 눈빛이 진솔하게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고난과 아픔과 눈물에 대하여서 깊이 헤아릴 줄 아는, 헤아릴 줄 아는 성숙함으로 다가오기도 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삶의 변화와 그리고 자연 만물의 변화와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있게 되었던 욥과 같이 도저히 정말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엘리후의 이 마지막 부분은 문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암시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복선을 깐다라고 말하게 되었을 때 뭐에 대한 복선을 깔아주냐라고 말하게 되면은, 지금까지는 엘리후가 규범적인 지혜를 말하게 되었다가 뒷부분에 가게 되어서 자연의 지혜를 말하게 되고, 그 자연의 지혜는 인간이 알 수 없다. 마치 불가지론적 얘기하게 되는데 나는 니들보다 당신들보다 조금 더 안다. 요것이 이제 문제가 되긴 하지만은, 그러나 그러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게 되고, 하나님은 그러한 엘리후의 암시와 복선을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정말 자연의 변화 가운데서 이렇게 내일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성탄의 긴 시간들을 우리가 기다리는 것처럼 드디어 욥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내 친구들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가 기다리고 소망하게 되는 하나님을 내일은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기다림 가운데서 하나님은 인간의 경험과 생각과 예측을 벗어나게 되는 오묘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오묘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때까지 아는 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 엘리후를 향하여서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지적하게 됩니다. Playing God, 하나님 놀이에 빠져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근데 그 신학자의 편을 가만히 들어보게 되었을 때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Playing prophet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선지자 놀이에 빠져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마치 우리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정말 이번에 욥기를 주석하게 되고 풀이하게 되고 새벽 예배를 인도하게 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우리가 가르치지 않으려고 저도 애쓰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기다렸을 뿐입니다. 이제 그러나 우리가 기다리게 되었던 하나님을 내일 분명히 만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만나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묘하시고 놀라운 섭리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기도 하시지만은 하나님은 가까이도 계시기도 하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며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기대하고 때로는 멀리 낯선 타인처럼 만나게 되는 하나님, 할 말이 많습니다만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임마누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더 절절하고 간절하게 매달리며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과 십칠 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 공백을 십삼 년 겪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긴 시간의 공백들을 이겨내게 되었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잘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 끝내 만나고 그분의 은혜 가운데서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위로와 소망 가운데 그리고 갈 바를 인도하시는 선한 빛으로 체험되는 하나님 만남의 기쁨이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소개해 봤습니다. 엘리후가 소개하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성찬의 계절에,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우리 가운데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꼭 반드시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공허한 심령 가운데, 위태위태한 삶의 여정 가운데, 그리고 낙심한 심령들 가운데, 연약하고 곤고한 육체와 삶을 갖고 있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는 하늘의 은총과 복을 저희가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이끌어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을 경험하게 되면서 하늘의 전능자이고 땅의 주관자이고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것도 확인시켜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기다리면서 끝내 하나님으로 위로받고 소망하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이겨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땅과 만물의 변화를 바라보게 되면서 하늘 아버지의 완전하시고 온전한 모습처럼 우리도 온전하고 완전하며 거룩을 추구할 줄 아는 신실한 백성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마다 겸손과 진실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찾고 구할 줄 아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